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연습실에 오기, 작업실에 오기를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자마자 하는 거는 제가 요즘에 성대결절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발성을 바꾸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성대결절에 음성 치료하는 법을 알려주신 게 있어서 그걸 한번 따라해보고 오늘 커버곡 준비를 할 거거든요. 그 준비 과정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성대가 지금 이렇게 성대 모양이 있으면 이렇게 잘 붙어야 돼요. 근데 계속 제가 목소리 자체가 낮으니까 아래쪽 성대만 계속 쓴 거예요. 그래서 이 아래쪽에 성대가 하얗게 돼 있거든요. 그게 결절이에요. 근데 이제 이 위쪽을 계속 써주면 여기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성대들을 쓰는 방법을 알려주셔가지고
자, 얼굴을 길게 늘어뜨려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입을 최대한 벌면서 이렇게 벌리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얼굴을 길게 <laughs>
자, 다시. 그런 다음에 숨 또한 길게 쉬는 거예요. 숨 또한 눈 위쪽까지 갑니다. 이렇게까지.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내쉴 수 있는 가성을 최대한 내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소리가 천장을 타고 쭉 떨어져요. 근데 지금 전 여자잖아요. 남자들은
여기가 new 작업실이라서 커피 머신을 가져와야 돼요. New 작업실 소개했나요? 맞아. 카메라로 했는데 무엇이냐? 카메라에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밖에는 아직 공사판입니다. 예쁘게 꾸며놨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 포스터도 붙여놓고 여기서 어머, 왜 공기청정기 빨간색이네? 내가 좀 안 좋은가 상태가? <laughs> 어쨌든 그냥 새로운 공간에서 이렇게 기분 좋게 매일 출근을 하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커버도 많이 찍고 열심히 한번 음악을 해보려고 해요. 네일렉은 너무 예쁜데 너무 무거워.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일단 대충 맞는 것 같은. 일단 쳐보는 거 먼저. 구성 먼저 해야 돼. 편곡 방향, 아우. 그래서 이렇게 기타 녹음을 하고 보컬 녹음을 하고 그 다음에 촬영을 합니다. 보통. 좀 시끄러울 거예요. 노이즈가 원래 기타는 있어가지고.
오늘도 아침엔 입에 빵을 물고 똑같이 하루를 시작하고 운동을
빰.
Yeah, 카페인으로 자존심은 빠지고 하루 종일 신경 쓰여 토할 것 같아.
아, 랩을 넣어야 되는 거야.
저녁인데도 배고픔까지 까먹고 그치 이상하지 근데 말야 있잖아.
와, 이거 어떡해? 근데 말했잖아.
처음 본 순간 뭐랄까 그립다가 나도 웃긴데 말야.
송폼을 잡아야 돼.
영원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앞이 붉어지면 뭔가 잊고 게 있는 것 같아. 괜히 이상하게 막 울 것만 같고 그냥 지나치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는 생각은 다 질색이니까. 오랫동안 나를 아는
아, 브릿지? 브릿지 넣어야 되는데.
슬픈 표정을 하고
그러면
게 있으면 또 웃긴데 말야.
이러고 브릿지 근데 말야 하고 브릿지로
오랫동안 나를 아는 슬픈 표정을 하고 흔적 없는 기억 과거의 미래의 차원의 세계 1, 2, 3, 4, 5, 6, 7, 8.
여기로 바로 가겠다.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앞이 붉어져도 다시 놓쳐버리는 것만 같아. 괜히 이상하게 막 울 것만
같고 마냥 지나치는 게 나을 것 같아. 내 생각은 다 질색이니까. 내가 아픈 건 딱 질색이니까 안 외워져서 계속 알작깔딱센이 생각나는 거야. <laughs> 그래서 그게 계속 떠올라서 굉장히 저를 힘들게 합니다. 나는 아픈 건 딱 질색이야. 아딱질인가? 나 뭐라고 불러요? 아딱질, 아딱질센, 아딱질, 아딱질이라 저도. 제목 아딱질, 프로그램 이름.
뭔가 네, 아, 내가 비닐을 <gasps> 귀가 어쩐지 안 들리더라. <gasps> 여기서부터 해야겠다. <laughs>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나쁜가? <laughs> 하찮다. <laughs> 뭔가 괜찮아. 꿍꿍꿍 뚜두 뚜뚜 빠바바바. 오. 딴딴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딴딴. 아! 녹음 안 했어. 씨, 녹음 안 했어. 진짜 씨. 녹음을 안 하네. 녹음을 안 하다니. 둥공공간 에이단 네 무너지고 딴 딴딴 나나나나. 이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기타는 끝났고요. 방을 물고 좀 더 끊어야 될 것 같아. 온종일 한 손 난 가고 온종일 한 손 난 아직도 하고 있다니 후렴할 차례. 곧 말야 평온했던 하 평온했던 하 하 곧 말야 평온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 앞에 붉어지면 뭔가 나는 생각은 딱 이거네. 날 것 같아. 나는 생각은 딱 질색이니까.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넣을 거예요. 1절은 일단 이걸로 만족하자. 카페인으로 잡힌 정신은 빠질까. 하루 종일 신경 쓰여 토할 것 같아. 저는 카페인으로 잡힌 정신은 빠질까. 하루 종일 신경 쓰여 토할 것 같아. 저녁이 돼도 배고픔까지 까먹어. 저녁이부터 하면 되지 않을까. 자, 처음부터 볼륨 조절하겠습니다.
오늘도 아침엔 입에 빵을 물고 똑같이 하루 시작하고.
끝났다. 끝났다. 다 했다. 이제 볼륨 정리. 끝났다. 끝났다. 끝이다.
오늘도 아침엔.